참으로 살아계신 아버지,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시오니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로 듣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이라는 동물은 우리가 온순하고 따뜻하고 또 동물원에 가서 아이들과 만져보면 야, 귀엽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양이 성격도 그렇게 좋지 않고 지각 능력도 별로 좋지 않은, 그리고 시력도 나쁜 동물입니다. 마이너스 10 정도 시력이 된다고 하는데 1m 앞에 있는 거, 2m 앞에 있는 것도 거의 잘 안 보일 정도라고 합니다. 양떼들이 쭉 떼를 지어서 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 그게 그 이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에 있는 양의 궁둥이를 보고 계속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목자가 인도해서 여기 풀이 있다, 여기서 이제 먹자 하면 그 풀을 뜯어먹기도 하고, 여기 이제 물이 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입을 대고 물을 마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봤던 사진처럼 홀로 떨어져 나갈 때도 있습니다. 고집이 세기 때문에 혼자 가다가 어디 부딪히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완전히 무리해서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눈이 안 보이게 되니까 아까처럼 약간 위험한 곳에 서 있기도 하고 심지어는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동물이 양입니다. 이리에게 물리고 혼자서 구르기도 하고, 또 여름이 되면 보통은 겨울이 되면 서로 붙어 있으면은 체온으로 서로를 덮여줄 수 있을 텐데 웬일인지 겨울에는 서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잘못해서 체온이 떨어지거나 얼어 죽는 일도 있을 수 있다고 하고, 반대로 여름이 되면 좀 떨어져 있어서 시원하게 지내면 좋겠는데 굳이 또 붙어 있다가 피부병이 나고 알러지가 나는, 한마디로 머리도 나쁘고 앞도 잘 안 보이고 또 지저분하고 성격도 나쁜 그런 동물이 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에서는 우리가 바로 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길 잃어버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 살아가다 보면 그런 거 느껴질 때 있죠. 아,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세상은 나 없이도 잘 도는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이제 이 다음부터 어떻게 되는 것인가, 길을 모르겠는, 길을 잃어버린 존재다 라고 느껴질 때가 있죠. 성경에서는 바로 너희가 길을 잃어버린 양과 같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길을 잃은 것을 성경에서는 결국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것이 죄다라고 얘기합니다. 죄의 방황을 하는 모습을 길 잃은 양의 모습으로 투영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너가 죄인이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제가 이 말을 듣고 공감이 전혀 안 될 시절이 기억납니다. 내가 왜 죄인이야? 내가 사람들한테 해를 끼친 것도 아니고 친구들이 몰래 다른 친구 물건 훔치는 것도 보고 나는 그랬는데 나는 훔치지 않았는데 나는 얘네들에 비하면 훨씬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왜 죄인이라고 그러나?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분 계실 겁니다. 그죠? 왜 교회에서는 자꾸 죄 얘기를 하고 죄인이라 그러고 내가 이날 일때까지 살도록 누구한테 폐 안 끼치려고 내가 누구를 도와주지는 못해도 누구에게 손해 끼치면서 한 적은 한 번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런저런 거 불이웃 돕기도 하고 좀 양심적으로 하려고 이런 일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왜 죄인입니까? 나는 아닙니다. 맞습니다. 당신 말씀이 맞아요. 죄인 아니에요. 대한민국 법에 따르자면. 그런데 죄라는 것이 대한민국에서는 아닌데, 죄가 아닌데 다른 나라에 가면 죄가 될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 아기를 낳고 첫애 아이와 둘째 아이를 놓고 기르면서 자주 한 게, 애가 잠들어 있으면 차 안에서 깨우기가 뭐하니까 요 앞에 슈퍼에서 잠깐 뭐 사올 거니까 5분 10분 걸리는데 괜히 깨워봤자 얘 짜증나고 한 번 잤는데 중간에 자면 또 집에 가서 뒷감당이 안 되니까 잘 고이 자고 있을 때 얼른 슈퍼에 가서 애기만 놔두고 물건을 사오곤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미국에 가게 됐는데 제가 이제 유학을 가서도 똑같이 한 겁니다. 슈퍼에 애기를 놔두고 혼자. 근데 나중에 이 얘기를 들은 주변의 유학생들이 그러다 큰일 난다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미국에서 애를 혼자 차에다 놔두면 단 1분이라 할지라도 그게 아동학대라서 경찰한테 그 자리에서 만약에 걸리게 되면 체포될 수 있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는데 뉴스를 보고 주변에서 일어난 일을 봤더니 진짜인 거예요. 쇠고랑을 차는 거예요. 아동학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분명히 한국에서는 죄가 아니었는데 이게 여기서는 꽤 큰 죄로 취급을 하나 보다 이렇게 느낀 적이 있어요. 대한민국 법에 따르자면 죄인 아닙니다. 그런데 미국 법에 따르자면 제가 죄인이었던 거죠.
시간이 달라져도 그래요. 어느 때에는 죄가 아닌데 또 어느 때에는 죄가 되기도 해요. 제가 어렸을 때 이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방문하면 그 근처에 또 고모 댁이 있었어요. 근데 고모부가 용돈을 자주 주셨어요. 근데 저에게는 좀 고민이 있습니다. 용돈을 주는 과정이 썩 유쾌하지 않게 받습니다. 먼저 아이고 우리 진명이 이쁜 거 하면서 와가지고 이빨로 제 이 볼을 콱 뭅니다. 이빨 자국이 날 정도로. 왜 이쁜 표현을 꼭 그렇게 하세요? 우리 아빠 엄마도 그렇게 안 하는데, 그것도 술 취하신 상태로 그 취기가 확 코에 오는, 이 용돈이 아니었더라면 버틸 수 없었을 텐데, 그걸 버티고 코를 참고 있다 보면 그 고모부의 손이 또 제 바지 속으로 쑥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어이구 이놈 고추 많이 컸네 하고 만져보는, 그걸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셨어요. 지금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큰 죄입니다, 꽤. 왜 그렇죠? 이전에는 전혀 죄가 아닌데 지금은 꽤 큰 죄. 여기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죄가 아닌데 저 나라에 가면 왜 죄가 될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어느 나라의 법을 적용받고 있느냐, 어느 시기에 법을 적용받고 있느냐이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죄를 해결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 하나님 나라를 천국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더 정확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신국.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에 들어가고자 할 때는 한국 법을 적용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적용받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법의 잣대로 우리를 봤더니 죄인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가 정말 미운 사람 있을 때 그런 감정이 막 들죠. 조금 미운 사람도 있지만 정말 많이 미우면 저 사람 저거 정말 죽이고 싶도록 밉다, 이런 감정이 들 때 있으시죠. 저는 있습니다. <laughs> 저는 있는데 몇 분들 아마 저 사람 정말 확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미울 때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대한민국 경찰이 저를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법은 마음 속에 있는 것은 안 다뤄요. 마음 바깥으로 나와서 행동거지로 저질러진 것만 다룹니다. 그것도 잡힌 것만 다뤄요. 안 잡히면 죄인도 아닙니다. 공소시효가 있어서 또 그거 지나면 죄를 지었었어도 증거가 남아 있어도 또 죄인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마음속에 있는 걸 다뤄요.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네가 이성을 보고 마음속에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해요.
분명히 한국에서는 불륜을 실제로 저질러야만 정말 나쁜 놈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마음속에만 그런 감정이 있다고 해도 그게 죄와 다름없다라고 하나님 나라의 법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몇 해 전에, 한 5년 정도 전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너무너무 사이가 안 좋아진 이 남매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당연히 똑같이 사랑해 주셨으니까 똑같이 주시겠지 했는데 또 부모님 생각은 달랐죠. 아들이 더 많이 가져야 된다. 근데 이래서 이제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 아들과 딸이 왜 똑같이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하고 내가 소송 걸면 못 걸 줄 알고 다 유류분 소송이 지분 소송이 어떻고, 근데 그걸 거치면서 그 마음이 지옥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 자신의 이 모습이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저와 이야기를 나눴던 몇 해 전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 마음으로 있는 정말 저 사람과는 더 이상 보고 싶어하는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들여다보신다는 거예요. 또 말도 그래요. 우리가 말로도 죄를 지은 거 가지고는 이 나라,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처벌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요, 누군가를 가장 무너뜨리는 것도 말로 짓는 죄거든요. 내가 도대체 널 왜 낳았는지 모르겠다. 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너 때문에. 너 때문이야. 저거 저거 지 엄마랑 똑같아. 저거 지 애비랑 똑같아. 너는 맨날 그 모양이냐? 아, 그래. 너 또 금방 그만둘 거잖아. 한마디 말 같지만요, 이걸로 10년을 아파하고 수십 년을 피를 흘려요. 저는 그런 분들을 만나봤어요. 그 말에서 헤어나지 못해요. 그런데 대한민국 법은 이걸 처벌하지 않습니다. 길을 걸어가다가 5만 원을 칼로 위협해서 뺏어가면 저 나쁜 강도 손가락질하지만 한 사람의 인생을 10년, 20년, 30년 동안 피눈물을 흘리게 한 그 죄는 아무도 다루지 않아요. 피해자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비수 같은 말로 상처 준 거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법은 거기까지도 판결하시는 거예요.
뭐 그런 거는 나는 죄 안 짓습니다. 내가 말로 다른 사람 상처 안 주고 저희가 온순한 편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도 우리는 수없는 죄를 짓고 있어요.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의 심리학자인 제럴드 제리슨이라는 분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실험을 했어요. 하루에 몇 번 거짓말 하나 보자. 그래서 이제 봤더니 보통 사람이 하루 평균 200번 거짓말을 하더랍니다. 물론 말로만 하는 거짓말 외에도 비언어적인 거짓말 있잖아요. 아는데 모르는 척 포커페이스 하고 있고, 그죠? 이런 언어적, 비언어적 모든 거짓말을 합했더니 평균 200번, 그러니까 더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정말 천사처럼 착한 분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200번이 아니라 딱 3번만 거짓말을 해요, 하루에. 우리들 중에 아마 한 명 있을까 말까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런데 그 사람, 그 천사 같은 사람도 3번이니까 열흘이 지나면 30번 거짓말하고 한 달이 지나면 90번, 100번 정도 거짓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1년이 지나가면 1200번 정도를 거짓말하는 겁니다. 10년을 하면 12,000번 거짓말을 하고요. 평생이면 9만 번에서 10만 번 정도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천국 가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법을 저촉받지 않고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천사 같은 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정말 착하고 거짓말 거의 안 하는 그 천사 같은 분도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 사람조차도 길을 잃어버린 양과 같다. 주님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천국은요, 완전해야 들어가는 곳이에요. 지금 따져본 것처럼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말, 우리가 하는 여러 행동들, 하루에 하는 거짓말 몇 가지만 살펴봐도 아, 완전하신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들어갈 수 없겠구나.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쟤들보다 낫다. 내가 하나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아까 우리 성도님이 또 나눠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있다라고 한다면 나 같은 사람 천국 안 보내면 그럼 누가 들어가냐? 제가 실제로 들은 말이에요. 제가 사랑하는 어떤 분한테. 내가 믿지는 않아도 있다고 한다면 나 같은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면 누가 들어가냐? 아무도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아무도 못 들어가요. 그 말 한 당신도 못 들어가요. 근데 그 못 들어가는 정도가 우리가 흔히 시험이 이제 100점 만점의 시험을 보잖아요. 그럼 뭐 한 70점 맞으면 그때부터 합격이다. 그때부터 자격증을 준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제 70점인데 아이고 5점 모자라가지고 내가 못 들어갔네. 이렇게 해서 천국 못 가는 게 아니고요. 니는 3점 받았는데 나는 5점 받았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르자면.
60점 받고 67점 받은 게 아니고 거의 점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께로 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국에 모든 사람, 그 아무도 자기가 살아온 그 공덕과 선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다. 성경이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얘기한 것보다도 성경이 더 큰 죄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모른다 한 죄예요. 저도 이거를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맨날 거짓말하고 아버지 뭐 훔치고 이것만 죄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자식이 지을 수 있는 죄 중에 뭐 여러 가지 사고도 치고 말썽쟁이여서 부모님 속썩일 수도 있지만 이 말보다 더 불효하는 말은 없어요. 그게 뭐죠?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당신은 내 엄마도 아니야! 하고 아예 엄마 아빠로 인정 안 해버리는 거. 그죠? 이거보다 더 대못을 박는 것은 없어요. 마찬가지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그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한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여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죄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래서 첫사람 아담이 범죄한 시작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뭐 선악과 사건 얘기를 하지만 이게 뭐 선악과를 먹는 거는 마는 거든 당신이 뭐라고 명령했건 간에 그거 다 필요 없고 당신은 내 하나님 아니고 나는 내 제 갈 길로 걸어가겠소 라고 하는 이것이 가장 큰 죄의 본질이었던 거예요. 보통 우리가 그러니까 느끼지 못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나는 주님이 잘 믿어지지는 않지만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이 얘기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죽음의 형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육신의 죽음만 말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얘기해요. 그게 진짜 죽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막 괜히 잘 살고 있는데 막 폭군같이 이 막 너무 독단적으로 안 믿으면 막 지옥에 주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대한민국 법이었다면 우리 중에 좀 선인도 있고 의인도 있고 이럴 텐데 하나님 법에 따라자면 다 제 길로 걸어간, 오늘 본문에 따라자면 하나님을 버리고 길을 잃은 채로 제 갈 길로 걸어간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거든요. 여러분들 아까 사랑스러운 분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하셨잖아요. 근데 그 근거가 사실 제 마음속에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세요. 근데 그게 이제 너무 고민인 거예요. 딜레마인 거예요. 너무 사랑하는데 그 모든 사람이 결국은 다 그 죄의 처벌을 영원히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들 예수를 보내셔서 대신 죄값을 치르겠다. 그게 이제 십자가의 이야기잖아요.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러시아 대제국 시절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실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한 장군이 군량미가 자꾸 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누구든지 쌀 한 톨이라도 군량미에 손을 대는 자는 엄벌을 내리겠다 공포를 합니다. 40대 매를 쳐서 그 사람의 죄를 묻겠다 하고 탁 엄포를 합니다. 며칠 후에 장군님, 범인을 잡았습니다. 이 사람이 오늘 군량미에다 손을 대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래, 어서 들라 해라. 이렇게 보는데 한 노파를 데리고 들어옵니다. 알고 보니까 자기 어머니예요. 어떤 이유에서였는지 자기 어머니가 군량미를 가지고 가다가 적발이 돼서 지금 끌려온 겁니다. 장군은 고민 속에 빠집니다. 이 어머니를 법 그대로 40대를 때리자니 장성한 남자도 견디기 힘든 이 매를 10대도 맞기 전에 혼전에서 돌아가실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 어머니 살리자고 그냥 없던 일로 하자라고 하자니 그러면 이제부터 전쟁은 다 한 거구나 싶은 거죠. 아니, 당신은 당신 식구 위해서 마음대로 법을 당신 마음대로 해놓고 왜 우리는 이렇게 합니까? 뻔하잖아, 이렇게 할게. 군령이 서지 않으면 더 이상 이 군대는 전쟁을 수행할 수 없는 겁니다. 고민에 빠졌던 장군이 웃옷을 벗고 그 심판대 앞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쳐라. 저 노파가 받아야 됐던 그 40대의 형벌을 내 등에다가 가해라. 부하는 움찔했지만 장군의 재촉에 못 이겨서 무서운 채찍을 들고 치기 시작합니다. 핏자국이 나기 시작하고 곧 선혈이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바닥에 피가 고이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그 장군의 피입니다.
모진매를 40대까지 다 맞고 참아낸 이 장군이 겨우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다시 장군의 옷을 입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저 노파의 죄는 지금 내가 대신 받았으니 가보시도록 해라 하고 풀어줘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당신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형벌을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4절이 그 얘기예요. 4절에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받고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냥 그 예수라는 분은 뭐 십자가에 죽은 거 보니까 자기 죄로 죽었겠지, 이렇게 나와 상관없는 죽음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5절 말씀 보시면 진짜 이유는 뭐였냐면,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처를 받으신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대신에 평화를 누리게 되고 그는 매를 맞았지만 우리는 대신에 병에서 낫게 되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완전히 잃어버렸던 그 관계를 다시 되찾게 하시려고, 이 세상의 길에 길목마다 문득문득 느껴지는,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나? 정말 이렇게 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어떻게 되나? 라고 느꼈던 그 길 잃은 자의 마음은 바로 하나님을 상실한 자의 느낌인 것입니다. 저도 이 VIP들의 관심을 갖는 이 두 달간 동안 하나님, 저도 좀 솔선수범할 수 있게 <laughs> 한 명이라도 이야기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다가 얼마 전에 한 지인을 만났습니다. 오래전부터 알던 지인인데 이제 만나서 밥을 먹고 이야기하고 밤이 이제 어슥어슥 해지면서 진심이 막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지금 동안 이렇게 이렇게 기부를 해왔던 거 알고 있냐고. 그래서 제가 기부도 하냐고 굉장히 놀라서 어떤 기부를 하냐 물어봤더니, 암에 걸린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자기가 이렇게 했다가 그걸 또 가지고 기부를 하고 그거를 몇 번을 해왔다라는 얘기를 듣고 되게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왜 그렇게 기부를 하냐고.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대답해요. 사실 내가 젊었을 때 좀 죄를 지었는데, 그리고 살아오면서도 좀 업보를 쌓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그나마 좀 중화시키고 이거를 씻어보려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참 훌륭하다 싶으면서도 저보다 낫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씻어질까요? 젊었을 적에 그리고 살아오면서 지었던 그 죄를 지금 선행을 몇 번 한다고 해서 그게 없어질까요? 이런 거죠. 온 몸을 오물로 뒤집어 써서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새하얀 휴지를 들어서 몇 번 닦는다고 해서 이 더러운 기운이 없어질 수 있냐 생각에 잠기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죄는 그렇게 씻어지지 않아요. 오물을 뒤집어 썼다면 깨끗한 물로 완전히 목욕을 해야 그 더러운 것과 냄새마저도 씻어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영혼의 죄, 당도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우리가 씻어야 할 그 죄는 오직 예수님의 피로서만 씻을 수 있어요. 기괴하게 들릴 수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대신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분을 붙잡고 있으면 마치 그 죄가 다 죄값을 치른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없는 취급을 받는 거예요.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할 때 예수님의 피로, 보배로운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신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당신을 찾기 위하여 이 시간도 부르고 계십니다. 그는 참으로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마름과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마음은 어찌 보면 당신을 다시 하나님 품으로 부르고 계신 그분의 인도하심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에 뭔가 깨달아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뭘 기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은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나도 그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하는 기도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주님, 이와 같이 우리 갈 길을 잃어버리고 제 마음대로 살아간 우리들의 잘못과 허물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등 위에 지우셔서 우리 대신 찔리시고 우리 대신 맞으시고 우리 대신 아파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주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분들에게도 주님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